예, 이천시 지역구 삼선 국회의원 송석준입니다. 예, 법사위 의원이기도 합니다. 예, 초가삼간 다 태우는 정부의 산업계 고사정책 중단, 즉각 중단하라는 제하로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정부는 노동안전종합대책 발표에서 연간 삼 명 이상의 사망사고가 발생하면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 최소 삼십억까지 과징금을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건설사 영업정지 요건으로 연간 다수 사망을 추가하고 사고 발생 시 인허가 취소 등 행정제재를 대폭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근로자의 소중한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겠다는 취지에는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런데 정부 대책이 현실을 제대로 알기나 하고 내놓은 대책인지 의문입니다. 현재 건설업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 점 일오 퍼센트 수준, 지난해 기준입니다. 그런 수준에 불과합니다. 영업이익 오 퍼센트는 정-, 경우에 따라서는 과징금 일 건도 수백억에서 수천억에 달할 수 있습니다. 과징금의 하한인 삼십억만 물려도 영세업체 일 년 매출액보다 큰 상황입니다. 결국 우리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우량 기업들이 줄도산하고 협력업체 및 전후방 산업들이 도미노처럼 부도가 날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대규모 실직으로 근로자들은 길거리로 내앉을 그런 상황입니다. 연간 다수 사망자라는 기계적인 기준으로 영업정지 대상을 확대하는 것도 너무나 불합리합니다. 정부 말대로라면 사망자 수를 사업장 단위가 아닌 기업 단위로 산정하겠다는 것인데, 현장이 두 개인 업체에서 두 건의 사고가 발생한 것과 백오십 개 현장에서 두 건의 사고가 발생한 것을 같이 취급한다는 것이 도대체 말이 됩니까? 이렇게 되면 규모가 큰 기업은 아무리 안전관리를 잘해도 현장 수가 많으면 무조건 기업 활동을 접어야 한다는 얘기가 됩니다. 사망사고 상당수가 소규모 현장에서 발생하는 현실을 외면하고 애꿎은 건실한 기업들에게 화풀이하는 격 아닙니까?
정부에게 강력히 요청합니다. 현실을 무시한 살인적인 과징금 부과와 행정제재 방침을 즉각 철회하십시오. 이러한 주먹구구 정책이 현실화되면 현장 운영은 불가능하여 정부가 중점 추진 중인 주택공급 정책도 공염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후 처벌이 아닌 예방 중심의 대책으로 당장 전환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국회 입법조사처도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 삼 년 동안 산재 감소 효과는 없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규제 일변도 정책은 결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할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강화하고 싶다면은 처벌보다는 산업계의 모든 구성원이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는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안전 예방 의지의 환경 조성을 위한 제도 개선에 여야가 머리를 맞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들에게 책임을 묻기 전에 중앙정부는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먼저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